공항 바로 옆에 있는 먹돌이라는 곳에서 밥을 먹습니다. 정말 조금이다. 고기국수, 비빔국수, 이곳은 먹돌. 다 먹었다.
응.
내비가 경치 좋은 길이라고 안내해준
시작입니다.
길로 시작.
어, 제주도야. 제주도야, 제주도야.
어, 근데 야, 여기 너무 위험한 데로 알려준다, 얘. 응? 아니, 여기 나 아는 데지.
음.
경치 좋은 길이라고 합니다. 제주대학교 앞 길. 예전에 벚꽃 폈을 때 가족들하고 왔던 기억이 나는 곳이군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우리가
뭐 경치가 나쁘진 않네.
거의 소금이었네. 이게 다 벚나무네.
그치.
아, 그래서
제주에 왔습니다.
아,
샤련이 숲길. 평일이라 사람이 없을 줄 알았는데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어제
향수 냄새가 나한테.
어제 비가 와. <laughs> 내 향수 냄새만 난다고?
이거 없어, 뒤에 가면.
어.
어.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내 코에는 <laughs> 좋은 피톤치드가 느껴지는데. 응?
이렇게 올라가면 얼마나 올라가야 돼? 이렇게 봐서는 모르겠다.
어디로 갈 거야? 그래서
일로 가볼까? 조금 가볼까?
오,
갔다가 다시 이렇게.
up to you. 그러면 여기 고행매트. 제주도에 오면은 그런 자잘한 돌, 뭐 화산석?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어, 이렇게 깔려있는 길을 걸으면은 음, 청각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자박자박.
아, 저는 이런 이끼들이 참 좋습니다. 정말 예쁘지 않나요? <laughs> 바람에 흔들흔들 흔들리는 이파리. 아, 이렇게 비자나무, 거대한 나무들도 참 멋있지만은 여기 이러한 자세히 보면은 거미도 있고 보이나? 그리고 내려보면은 이런 이끼들, 아, 작은 이끼들도 참 예쁜 것 같아요. 거미.
아, 제주 하면은 제주 중간 산간도로를 생각하면 항상 이런 모습이 떠올랐는데 진짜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저 멀리 화면에는 잘 안 보이는데 와, 한라산 자락, 와, 저 꼭대기까지 이렇게 보이고 참 좋습니다. 어, 어디였지? 우리 가는 데가, 아, 금오름, 금오름이란 곳을 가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 포맷을 좀 바꿔서 아, 얼굴이 한 번도 안 나오게 하려고 그랬었는데 좀 너무 밋밋할까 싶은 생각에 쓸데없이 한번 찍어봅니다.
금오름.
영상이
금오름에 왔습니다.
그그
그나마 접근성이 높다라고 해서 찾은 오름인데 이렇게 오르막길이 있군요. 방금 이 풍경을 사진을 찍었는데 예뻐서 사진으로 보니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눈으로 보면 다 다른데. 아, 그리고 여기가 그 똥냄새가 <laughs> 많이 나요. 소똥 냄새가 또 되게 역한 건 아닌데 많이 나서 봤더니 이곳이 자연 방목을 하다 보니까 그러한 게 많이 있답니다. 근데 제 눈에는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자연 생태계가 잘 발달되어 있다고 합니다. 아내는 노랑나비를 찾아서 영상을 찍고 있군요. 블로그 보고 십 분 걸린다는 거에 <laughs> 낚였는데 엄청 급경사입니다.
아, 중간중간 그래도 멋있는 풍경이 보이는군요. 근데 대부분 여기가 다 그 낚여서 온 것 같아요. <laughs> 왜냐면은 복장이 오름을 오를 복장이 아닌 사람들이 되게 많거든. 여기가 포장이 되어 있는 거는 그 패러글라이딩 하는 사람들, 우리 이 차를 타고 올라가는 길이더라고요. 근데 생각해봐요. 패러글라이딩이 내려오려면은 높이가 있잖아. 야, 이게 산속으로 안 가서 그렇지 내가 접근성이 아주 좋다, 그건 아닌 것 같아. 아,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어, 별로 안 보이는 것 같지만은 싹 돌아보면은 어, 전망이 좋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가성비가 좋은 오름 같아요. 어, 이게 제가 들인 노력에 비해서는 어, 멋진 풍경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어, 저 말도 한 마리가 있네요. 음, 그리고 저 끝에 사람들이 쪼르륵 앉아 있는 거 보니까 뭔가 풍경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가봐야지. 아, 제일 높은 곳까지 왔습니다. 밑에서 아내가 이 탑 보고 저기까지 가는 거냐고 물어봤을 때 설마라고 <laughs> 했는데, 근데 올라오면서 이 위에 오면 뭔가 큰 볼거리가 있을 것이다, 보상이 있을 것이다 했는데, 어, 좀 뭔가 달리 보이긴 합니다. 어, 사람들이 많이 가지 않는 곳이었는데 한번 와봤어요. 뭔가 좀 더 큰 거를 기대하고 왔다면은 실망할 법도 해요. 근데 인생 사는 게 다 그런 것 같아요. 저 목표 달성하면 뭔가 근사한 게 있겠지, 근사한 보상이 있겠지 싶지만 아무것도 없을 때가 있죠. 근데 아무것도 없는 게 아니라 분명히 뭔가 있을 겁니다.
자꾸 찍어?
그냥 혼자 주절주절 하는 거예요. 저 멀리 비양도가 보입니다. 그리고 그 바로 앞이 협재해수욕장이죠. 이따 갈 겁니다. 이번에는 어쩌다 제주를 와서 바다도 가고 숲도 가고, 여기를 뭐라고 해야 될까? 하늘, 하늘, 하늘도 왔습니다. <laughs> 저런 정방향이 아닌 삐뚤빼뚤한 밭들, 색깔도 다 다르고 그런 게 재밌는 것 같습니다. 우리 아내는 지금 벌레 때문에 아주 예민해요. 빨리
위에 올라와서 날아다니는.
이곳을 탈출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오름은 그 다 좋은데 끊임없이 똥냄새가 한 번씩 와요. 엄청나게 많은 똥냄새는 아닌데 은근하게. 야, 다시 오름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중간에 길이 없는 줄 알고 살짝 긴장했는데, 아, 마침 마침 좋은 구경거리가 생겼습니다. 아, 방금 똥냄새가 한번 올라왔는데 패러글라이딩을 여기서 합니다. 아, 직관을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오, 우와, 엄청 크다. 이야, 바로 나르네요. 이야, 이야, 장관입니다. 앞에서, 눈앞에서 보니까. 아, 이게 바람이 올라가나 봐요, 지금. 그래서, 이야, 장관입니다. 어, 아, 거리를 유지하기 위해서 좀 이따 했나 봐요. 어, 저 강아지랑 같이. 이야, 오, 거대한데요? 야, 강아지가 짖지도 않아. 야, 야, 멋지다. 오. <laughs> 아, 이 정도 보고 내려가겠습니다. 아, 금오름 결론적으로 만족합니다. 좋았습니다. <laughs> 신기한 구경도 하고. 야, 이제 바다에 왔습니다.
아까 저 비양도가 저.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저 앞에 비양도가 보이고, 오늘은 협재해수욕장으로 왔습니다.
잠시 후 왼쪽 여덟 시 방향입니다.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이 협재해수욕장은 뭐 동해바다, 서해바다 뭐 그런 데서 보는 거하고는 전혀 다른 것 같아요. 이 앞에 연한 파란색이 참 예쁩니다.
물도 무척 깨끗하고 새우도 있고 <laughs> 조그만 물고기들은 얕은 물에서 많이 사는구나.
신기해.
중국 사람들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어, 어, 한국보다는 중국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맞네.
근데 중국어를 할 뿐이지 이분들이 중국 사람인지 대만 사람인지 싱가포르 사람인지 우리는 알 수 없다는 거지. 산방산 근처에 카페, 핑크뮬리가 많은 카페가 있다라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입장료 사천 원을 내면 들어올 수 있다고 합니다.
우와.
이런 갈대가,
우와, 사자 갈기 같다, 오빠.
그러니까 이런 사자 갈기 같은, 와, 어, 되게 높은데 이러한 가든은 처음 와봤습니다. 와, 여기 봐봐. 오, 이게 왠지 그 한라봉 같아. 이렇게 중간중간 숨어, 숨어 있는 이런 자리가 있어요. <laughs> 우리 여기서 사진 찍자. 야, 이 핑크뮬리가, 핑크뮬리가 좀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뒤에 산방산으로 해서 많은 사람들이 사진을 찍고 있군요. 노을 질 때 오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어, 뭐 참 볼 게 많이 있습니다. 네, 날씨가 좋네. 음. 카페 이름이 되게 어려운데, 어, 괜찮았습니다. 좋았어요.
마노르 블랑.
어?
마노르 블랑.
마노르 블랑. <laughs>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주를 왔으니 흑돼지를 먹어야 되겠죠? 저희 아내가 블로그로 찾은 산방산 근처에 만복 흑돼지, 뭔가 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어, 돼지고기, 그리고 전복. 오호. 좀 불쌍한, 뭔가 좀 마음이 짠하네. 음, 맛있습니다. 고기 맛있고, 음, 계란찜도 맛있고, 그리고 저 창밖으로 보이는 바다도 예쁩니다.
오늘 당일치기로 여러 개를 봤는데 재밌었죠? 아, 자, 이러시면 먹고 갑시다. 어, 여행의 마지막은 항상 목욕탕이죠. 어, 제주에는 산방산 탄산 온천이 있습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네, 제주 여행이 이제 끝났습니다. 그 마지막 산방산 탄산 온천에서 목욕까지 다 끝내고 나왔습니다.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원래는 시간이 너무 없어서 어, 목욕을 하면 안 되는 시간이었는데 제가 볼 때는 제 아내가 제가 무척 불쌍해 보였던 것 같아요. 잠깐이라도 이렇게 하자 그래서 정말로 잠깐 산방산 탄산 온천, 그 탄산 그 참 좋아하거든요. 거기 잠깐 있다가 씻고 나왔습니다. 개운합니다. 이번 여행 갑작스럽게 이렇게 시작된 여행이었었는데, 그리고 처음에 우리가 숲도 보고, 그리고 오름 올라가서 하늘도 보고, 첫째 해수욕장에서 바다도 보고, 그리고 그 카페에서 핑크뮬리도 보고, 어, 이 정도면 제주의, 제주의 모든 것을 다 봤다. 어, 고기국수도 먹었고, 어, 그 흑돼지도 먹고, 온천도 하고, 감사한 하루였습니다. 제주 여행 끝. 제주 안녕. <laughs>